아니, 바지 벗기기 싫다니까는.
Nuclear launch detected.
아! 아니, 잠시만요! 아니, 뭐한, 아니, 진짜 이건 못 참겠네. 아니, 저 잠시만요.
아니요, 아니요.
아니, 경찰관님.
말씀하세요.
제가 방금 경찰한테 뺑소니를 당했어요. 모르겠어요. 너무 빨리 지나가서.
누군지 모릅니까?
네.
기다리세요.
네. 방금 여기 앞으로.
경찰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합니까?
네, 기억이 안 납니다. 당신이에요, 혹시?
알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 보세요.
당신이죠?
헤드 손.
Don't even worry about it.
당신은 이제 기억을 잃는 겁니다.
아니, 당신이잖아요!
뭘 당신입니까? 저 아닙니다. 나오세요. 채송희 씨, 살해하기 전에 나오세요.
네?
저 아니에요.
아니, 당신이 저 치고 도망갔잖아요!
어디 아프십니까? 아프면 병원에 가세요. 저 아닙니다.
아, 아니, 아, 그래요? 아, 당신 아니에요? 아, 잠시만요, 혹시.
그 정확한 사람의 성함이 기억이 나면
아, 저 기억납니다. 재현씨요. 혹시 아시는 분이세요?
제가 모르는 사람입니다. 그러면 수고하죠.
아, 아니, 거짓말 치지 마시라. 같은 경찰인데 어떻게 몰라요? 아니, 씨. 아니, 경찰.